안녕하세요. 오늘은 icograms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icograms 이백 퍼센트 즐기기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icograms 많이 사용하는 부분이 있죠. 그런데 쉬운 대신에 어떻게 써야지 좀 더 쉽게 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먼저 구글에다가 icograms라고 입력을 하시면 icograms 디자인이라고 돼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icograms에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쿠키를 허용할 거냐라고 물어볼 거예요. 그러면 이제 쿠키를 허용한다라고 체크를 하시면 되죠. 그래서 allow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sign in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뜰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미 가입이 되어 있으면 가입된 걸로 로그인을 하시고, 그게 아니면 rest 부분으로 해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번에 학생인지 선생님이면은 education 사이트가 나왔어요. 교육용 버전 나왔기 때문에 이 버전을 보셔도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장을 하지 않으면 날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학생이나 선생님인 경우는 icograms Education 사이트를 클릭하시는 거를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icograms는요, isometric이라고 얘기를 해요. isometric이 무엇이냐? 바로 대각선에서 바라본 듯한 입체적인 그림을 말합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나왔던 캐드신 유튜브에서 캡처를 한 건데요. 게더타운은 타일 크기가 삼십이 픽셀에 삼십이 픽셀인데 icograms는 육십사 픽셀에 삼십이 픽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작업하실 때 조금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부분인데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 구글에다가 제가 icograms 입력을 해봤습니다. 그럼 여기 앞에 첫 번째를 클릭하시고, 저는 이미 로그인 돼 있죠? 그래서 Get Start 누르게 되면 내가 방금 만들었던 템플릿이 나와요. 근데 여기 템플릿 부분에다가 내가 새로운 걸 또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땐 요 템플릿을 눌러주시면 요 부분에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부분, 예를 들어서 뭐 학교가 좋다 그러면 스쿨 입력을 하시면 이렇게 학교와 관련된 게 나오죠. 그래서 요거 클릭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이미 만들어져 있는 icograms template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근데 약간 문제가 뭐냐? 이게 약간 실험 정신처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경우는 아, 얘 템플릿이 있어서 좋다라고 했는데 다음에 검색하면 안 뜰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 첫 번째 보시면 여기 저장이 있어요. 하나, 둘, 세 번째. 여기 다운로드 저장해서 피엔지나 제이피지 같은 경우는 이미지로 저장을 하는 거고요. 제이슨이 바로 이 템플릿을 내가 다운을 받아놨다가 필요하면 다시 업로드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하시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돼요. 그래서 다시 여기서 열기 하셔가지고 가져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하나를 더 알려드릴게요. 템플릿 부분에서 내가 쓰려고 했는데 다른 템플릿에도 좋은 게 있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때 템플릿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사라지게 되죠. 그쵸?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먼저 얘를 클릭하신 다음에 요 템플릿을 갖다가 가져오실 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새 탭에서 링크 열기 있어요. 새 탭에서 링크 열기. 얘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탭이 열려요. 이렇게 탭이 열리죠? 여기에서 내가 만약에 어, 오피스를 한번 해볼까? 이번엔 오피스. 그래서 사무실에서 뭐를 가져와 볼까요? 음, 그래서 요게 괜찮다. 그럼 얘를 클릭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돼서 요 소파가 마음에 들어. 그럼 소파를 클릭하시고, 아니면 요, 요 짐볼 클릭하시고 컨트롤 C 복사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컨트롤 V, 컨트롤 V 하시면 네, 안 되네요. 잠깐만요. 다시 컨트롤 C 복사해서 여기다가 컨트롤 V. 요게 왔죠? <laughs> 네, 좀 타이밍이 좀 늦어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많이 갖고 와가지고 두 개나 생겼네요. 그러면 여기 옆에서 이렇게 살짝 줄여서 이런 식으로 내가 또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 모서리 보이시죠? 모서리 팔백 퍼센트라고 적혀 있어요. 요 모서리 부분에서 가까이 가시면 이렇게 가까이 가시면 화살표가 떠요. 네, 아, 수식가 사라졌죠? 네, 다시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줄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은 여기서 보면 위에 보시면 여기 색깔 있죠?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색깔 이렇게 노란색, 이렇게 보라색, 이렇게 색깔을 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 거죠.
빨간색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색을 정할 수 있습니다. 자, 하나씩 볼게요. 여기서 이제 처음 부분은 바로 아무것도 안 하는 New Create 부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클릭하게 되면 저장을 하라고 나오죠. 그래서 어느 정도 사이즈로 할 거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사백에 천팔십 부분에 create 하게 되면은 만들어집니다. 그럼 기존에 우리 아까 만들었던 게 다 사라져요. 새로 만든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 부분 아셨죠? 그래서 다시 저는 이제 더 쉽게 하려고 템플릿에서 하나를 가져와서 다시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 요거 있죠, 요거. 하나, 둘, 셋, 네 번째. 이 네 번째는 뭐냐? 얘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선택을 해서 볼 수가 있다. 선택하는 부분. 이렇게 선택하는 게 있고요. 여기는 지금 보시면 다 통째로 움직이죠. 이게 왜냐면 여기 보시면 group, ungroup이라고 돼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래요. 얘를 풀어주시면 이렇게 다 각각이 다 나눠져 있고 다시 얘를 누르면 그룹화가 돼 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필요 없는 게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요 책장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여기 휴지통 지우면은 싹 사라지죠. 아니면 얘를 클릭해서 delete 키 눌러주셔도 사라집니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복사하고 붙여넣는 거는 다 아시는 거고, 다시 되돌리는 거 누르시면 다시 원래대로 되돌려지는 거 보이시죠? 근데 이게 인터넷 기반이라서 조금 늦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좀 참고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요거는 잠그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움직이려는데 얘를 갖다가 딱 잠가버리면 움직이고 싶어 움직이지가 않아요. 얘는 클릭이 되지만 얘는 클릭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해제를 하시면 이제 또 얘 둘 다 잠겼네요. 그럴 때는 요거 갖고 다시 클릭하신 다음에 다시 클릭해야 되는데 요렇게 됐죠? 잠긴 거 다시 풀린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요거를 누르게 되면 그룹에서 하나가 돼서 하나로 움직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뭐냐? 요거 하나 놓고 한번 볼게요. 서치에서 검색도 가능해요. 내가 책 한번 북 한번 검색해 볼게요. 그럼 요게 나오죠. 이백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 책장을 마음에 든다 그러면 얘를 클릭해서 드래그를 하시면 이렇게 드래그가 됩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모서리 늘리시면 이렇게 늘어나거나 아니면 여기 있는 거 갖고 이렇게 크게 키우거나 이거는 조금씩, 그 다음 얘는 백 퍼센트 원래 사이즈, 그 다음 얘는 더 작게, 그 다음에 더 낮게 이렇게 되는 거죠. 되셨죠? 자, 여기에서 요걸 한번 볼까요? 여기 앞에 거는 clone 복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left down이잖아요. 아래쪽으로 복제가 됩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복제가 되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요거 누르시면은 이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복제가 되는 게 보이시는 거고요. 이렇게 오른쪽. 그 다음 요걸 눌러주면은 left up, 왼쪽 위쪽으로 이렇게 복사가 되는 게 보이세요. 점선 올라간 거 보이죠? 이미 복제가 됐기 때문에 그 부분에 다시 겹쳐서 보인다는 거죠. 일단 얘를 하면은 right up, 오른쪽으로. 이 점선 잘 보이세요? 점선을 보세요. 네, 점선을 보시면 이렇게 얘는 위로, 이렇게 위로, 위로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얘는 아래로, 아래로 복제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요거를 보시면 요거는 이제 앞으로 뒤로 보낼 거냐 앞으로 보낼 거냐 요 차이예요. 그래서 얘를 눌러주시면 사라졌죠. 그래서 요거는 그룹화가 됐을 때 보시면 조금 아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요거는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방향 바꾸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럼 얘네들은 언제 쓰느냐? 얘네들은 여기 보면 마커라고 있어요. 밑으로 내려주시면 여기 마커, 여기 markers라고 보이시죠? Markers에 있는 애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서클 마커 한번 해볼까요? 얘를 클릭해서 여기 부분 돼 있죠? 그러면 이제 활성화 됐죠? 얘를 누르면 이렇게 왼쪽 바닥 똑바로 이렇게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icograms에 대해서 한번 쭉 훑어봤어요. 보시니까 좀 아시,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icograms는 내가 원하는 부분에 대해서 네, 가운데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밖에 안 돼요. 움직이는 건 안 됩니다. Shift 키 누르면 움직이는 건 가능하고요. 음.
그래서 icograms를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거예요. 게더타운 내가 올린다고 했을 때는 아까 뭐라고 했었죠? 게더타운은 삼십이 픽셀, 삼십이 픽셀이지만 육십사에 삼십이 픽셀이기 때문에 캐릭터 크기에 맞게끔 딱 줄여주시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지가 않으면 캐릭터하고 이 배경 부분이 따로 놀기 때문에 약간 좀 이질감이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만 약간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icograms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